이긴 사람, 어? 이긴 사람은 좋은 호텔에서 잘 거야.
네.
지면은, 지면은 로컬 호텔, 바짬니행, 바짬니행.
Thắng thì ở hotel mà thua ở Bát Trăm
만 오천 원짜리 자고 이기는 사람은 오만, 얼마야? 오만 오천 원. 백이십, 아니, 백이십만 정도 하고 있구나. 얼마, 얼마라고 했지? 백, 아니야.
Bé xong.
지금 알아보니까 그 방 알아봤거든요. 그게 백이십 얼마였어요. 백이십만 동 넘었어요. 그럼 육만 원 정도잖아요. 이기는 사람은 거기서 잘 거야. 지는 사람은 로컬, 그 싼, 그 싼 여관에서 자는 거야. 괜찮아?
네, 괜찮아요.
진짜? 어, 그 호텔 제가 지원하겠어.
Đi tôi đi
우리, 이, 아니, 아니야. 전폭기님 이러지 마요. 이거는 정말 재미, 우리가 돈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재밌는 기억을 만들고 싶어서 그래요. 꼭, 그리고 사실, 솔직히 우리는 난 지고 싶어요. 우리는 형이나 나는 좋은 호텔에 잡았는데 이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붕따오는 다 가봤대요. 가봤는데 모두 다 그냥 그 삼십만 동, 이십만 동 작은, 예, 여관이나 펜션에서밖에 안 잡았대요. 호텔 비싸서 잡은 적이 없대요. 그래서 이거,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Không.
예.
Không.
그러면은 게임을 우리 사다라 타기를 할까?
Đi chắc cho em. Xuống lấy, xuống lấy, xuống lấy đi. Khách, đây, ok.
Ủa bài. Ở đâu ba?
Xuống dưới bàn chị á, bàn chị á.
어?
Bàn chị Nhi.
Đúng rồi.
아, 섰다 있어? 섰다.
Này.
그래, 섰다 갖고 와. 섰다.
Nè.
자, 저 좋다. 얘네들 머리 안 해. 어, 섰다, 섰다.
Trên bàn chị á, trên bàn chị.
형 단판 게임으로요. 섰다. 섰다 해가지고 우리 형이나 내가 이기면은 우리가 호텔. 얘는 세 명이잖아요. 우리가 확률은 더 적어요. 이 세 명 중에 한 명이 이기면은 호텔. 얘네가 호텔. 섰다 기억해?
Nè.
아,
Nhưng mà 한 번 알려, 한 번 더 알려줘.
어, 한 번 더 알려줘. 안 해. <laughs> 아, 이거 거짓말 못 해. 왜냐면, 아, 여기 사람들 보여줘.
아.
섰다 하면은 다섯 명 있잖아요. 거짓말 안 하게 내 패 먼저 깔 거예요. 까고, 형 패 한, 아니, 형 나중에, 형 마지막에 까고, 내 패 하나 까고, 그리고 타오 까고, 너 까고, 너 까고, 형 마지막에 형 까면은 사람들이 알려줘요. 누가 이겼어요?
À, nè, ok.
알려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예?
Ok.
로이가 아이들을 도박지옥으로 인도했구만.
Là anh nói không có nhớ thì cũng không cần.
<laughs> 니... 자, 이거 어쩔 수 없이 패를 나눠줘야 되니까 또 이거 방송에 잠깐 저 등판 한번 보일게요. 예. 야, 이거 할 거야. 야, 이거 나, 나, 나 밑장 빼기 안 한다고.
Nè.
나 밑장 빼기 안 한다고.
Từ một đến mười cái nào quên rồi.
어? 자,
Đây nè, có gần cái
Đó.
길이 많이 할 거예요, 길이. 어? 아니, 형.
Một, ồ, ba từ một đến mười.
와, <laughs> 잠깐만. 와, 얘네들 뭔지 해놨냐면은 이거 일 번이 뭔지 그림 다 사진 찍어놨어요. 보이세요? 야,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이걸 다 찍어놓을 생각을 다 했어?
Cái bịch đâu ta?
야, 대단하다. 어, 어. 자, 이거 패를 손은 눈보다 빠르다. <laughs> 어?
Ở trên cái này gọn quá.
나 눈이 더 빨라요. 아직 그 정도는 아니고.
Chắp tay
자, 여기서 자, 타오 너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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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Kênh đi, kênh đi, kênh.
어. 오케이, 퉁했어. 자. 아니, 내가 나눠주면 또 이거 뭐, 뭐 밑장 빼겠다고 같아. 너가 타오가 줘.
Chia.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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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Nè. Một, hai, ba, bốn, năm.
뭐, 어, 어.
Nè.
단판이에요, 단판.
Nghe chưa?
Đúng rồi.
어, 한 번만 할 거야.
Ok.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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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러분 이제 왔어.
<laughs>
나 이거 몰라.
Quên quá rồi.
자, 자. 아, 아, 잠깐만.
이길 것 같은 예감이 확 들어오는데.
아, 형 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형 좋아. 형, 잠깐, 잠깐, 좋아. 자, 나부터 보여줄게요. 형, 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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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나는, 아, 아, 어, 어, 어?
Ủa? Đâu coi coi. Ủa, ủa, ủa.
Ê, cái này là số mấy?
어, 괜찮아, 괜찮아.
Số bảy đúng không?
자, 여러분, 일단 나는 가보.
Số bảy đúng không?
가보, 구.
가보면 훌륭하지.
나 가보, 구. 자, 타워 보여줘.
Thảo kìa.
여기 보여주면 돼. 여기 보여주면 손님들이 말해줄 거야.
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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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uân Niêm xem,
누가 이긴지. 어?
Cho, cho khách xem.
khách xem, ừ.
어, 여기, 여기 딱 보여주면 돼.
Ủa, ba không được nhìn.
어, 여기 딱 보여줘.
Ủa, vô đây em cũng nhìn.
자.
Ủa, à, mọi người đều nhìn mà. Ờ. Ủa.
어, 졌고, 내가 이겼고.
À.
자, 니 와. 니 일로 와. 덤벼. 덤벼. 일단 나 가보야. 나는 가보. 어. <laughs> 그, 끝났고. 형, 내가 형 가보로 끝내버리겠는데, 형?
Chị Nhi, chị Nhi giống em á.
내가 가보로 끝내겠는데?
Là gì? Tám nút.
야.
Chị cũng tám nút.
Ủa không? Em...
와!
Cái gì vậy? Cái gì đó?
Mười mười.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장점 잡았어?
아, 저, 잠깐만, 야, 자, 봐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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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뻥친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Mười mười. Mười mười.
장점 잡았구나.
Mười mười là cặp đúng rồi.
말이 돼?
Ừ.
Đúng rồi là thắng rồi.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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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 형 좋은 거예요?
난 똑같은 이야기.
À, à, à,
예? 아니.
Yeah.
yeah, yeah, yeah.
Yeah.
아니, 뭐 말이 되냐고, 첫 판. 어디 형도 나도 똑같아. 형, 형은 나랑,
Ủa mới
가보야.
그 형은 나랑 바깥에서 장땡 애들은 안 되겠네.
mười đấy vậy chị.
Mười.
아, 저 수학한 거, 아, 너네, 야, 야, 미안한데, 아, 형, 내가 검사할 수 없고요. 형, 얘 몸 좀 어떻게 수색 좀 해봐요.
Phá chị.
형, 어떻게, 어떻게 처음에 저,
장점을 잡아버렸네. 나 가보면 충분히 이기겠다.
그래.
Ba là
얘네가, 얘 짠 거 아니야? 얘가, 얘가 길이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뭔가 느낌 이상했어. 너 맨날 연습했지? 너 연습했지?
tám nút.
왜?
Về.
야, 진짜 말도 안 되고.
Thắng rồi, win rồi.
잠깐만, 이거.
Oppa thua rồi.
어?
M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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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ảy vũ điệu cồng chiêng đi.
Oppa thua.
아니야.
Hai ba.
Đây, ba nhậu với tao qua này.
Ba ba.
좋겠다. 앉아, 앉아. 앉아, 그냥, 그냥, 그냥 꺼지라고. 야, 다 꺼, 그냥, 어? 다 그냥 앉으라고, 그냥. 어? 아, 이거, 아유. 아, 진짜. 야, 그러면은, 자.
Ông rồi anh nhường cũng
일단 형, 우리는 호텔 못 자요. <laughs> 형하고 나는 여관, 너네는 호텔?
gì?
어? 너네는 호텔? 자, 그럼, 그거 말고 우리 지원 없어.
Yeah,
그거 말고 나머지 우리 돈 없어.
Quê.
어, 왜냐니?
Kệ cho chơi lại luôn.
그럼 너 일해 그냥.
Chơi lại. Chơi lại luôn.
여, 여행 가지 마. 여기서 일해 그러면.
Ba làm lại đi.
어?
Cho anh á, cho anh.
가서 밥 먹어야 되잖아, 밥.
Nè.
우리 밥 내기 하자. 가면은 식당 가서 먹을 거야?
Trời má cái mặt em cười gì vậy? Mặt em
맛있는 음식 먹을 거야?
Nè chị nghe coi.
하지만 지는 사람 로컬에서 바무인행 먹어.
Ủa?
길거리에서 바무인행 먹어. 이기면은 좋은 거 먹어.
그래?
어, 하이산 먹어.
쿤!
진짜 안 나눠줘.
Lần này lấy ai thắng?
진짜 안 줘.
Nè, lần này á, thắng á, được ăn một dĩa hải sản bự, còn thua chỉ ăn được phần ba mươi nghìn thôi.
우리가 이겨도 안 줄 거야.
Ok.
너 나중에 울지 마. 그리고 갈 때 돈 가져가지 마.
Nè.
Nè.
어? 난 니네가 불쌍하게 먹어야 돼.
진짜.
그래야지. 형 안 해. 형 이거 형 이거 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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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접어서 주세요. 이거 얘네 사기치는 거야.
얘가 이겼으니까 나부터 돌아가야 되네.
Nè.
아, 이름 없으니 로사장 탐 맞았습니다. 저 탐 맞은 것 같아요.
Ba. Sao? Một, hai, ba, bốn.
어, 똑같이.
Nè.
B đi.
Anh em kênh nữa đi cho chị hơn. Kênh.
나부터 가는 거야?
얘가 이겼잖아요.
얘가 이겼잖아.
아, 얘가 이겼죠.
Rồi em cầm kìa.
그러면은 형부터 이제 줘 거죠. 형, 예, 형, 나,
Nè, tu. Six.
Ghê xí.
Nè.
형, 이거 우리 밥이라도 거하게 먹자고요. 밥이라도. 어?
À, trời trời trời.
내가 한 푼도 안 줄 거야, 나 그냥.
Ủa cái này là số mấy vậy? Này số mười.
Cái này số mười.
잠깐만, 뭐냐. 자, 여러분,
mười, mười với
Một mười.
봅시다.
Đó, anh nha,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흐.
Không được, không có liên
아,
không được.
quan gì hết.
mười được. Cái này không có liên kết.
아, 아까,
Cái nào thắng.
Không có liên, không có liên.
아까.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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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말하지 마세요. 형, 형의 웃음소리는 알 수가 없어요.
Năm tám năm.
어, 얘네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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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형, 얘네들 혹시 패 서로 바꾼 거 아니에요? 패 바꾼 거 아니야?
Ấy nha, quay. Ấy nha.
너, 너 잘못하면 손모가지 날라간다.
Nhiều lắm.
어? 오한마 갖고 온다.
Có ba nút.
영상 다시 한번 돌려야 돼.
Á.
영상 돌려보면요, 얘네 혹시나 그 장땡 잡은 거 뻥일 수도 있어요.
Tám nút, tám, mười tám.
서로 바꿀 수도 있어. 잠깐만, 이제, 잠깐만, 이제 다음, 다음 패를 봅시다.
Em tám với năm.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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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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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Tám năm ba nút.
잠깐만.
Ờ, hình như không.
에이씨.
Cái này nhiêu lúc cũng một à.
에이, 그래도, 그래도, 아, 이 정도면 족보, 이 정도면 족보.
Ba là đâu được.
Được, được, khi mà số ba nó nó rồi vô, vô.
족보, 족보, 오케이, 콜. 자, 족보.
Ê.
나는 일단 족보. 나는 족보, 세륙, 세륙, 세륙.
Mà giống chi với em giờ em chị cũng em.
봤어, 얘 봤어.
Có biết.
아, 예, 내가 봤어요. 내가 다 말해줬어요. 어제 다 보여줘야 되는데.
Ủa em bị gì vậy?
아, 오빠 bù, 오빠 bù rồi.
나 세륙. 너 뭐야?
Ủa ba bù rồi.
어, 나, 나 세륙. 사륙.
Không nút.
어, 아니요. 봄, 봄 싸워. 봄 싸워.
Bốn sáu à, bốn sáu có.
어, 봄 싸워, 꼭. 어, 봄 싸워. 세륙.
Nút ở dưới lận.
어.
Không sao. Ờ, em một mọi người.
어,
Cố lên.
Gọi đâu chị nè.
우리 마지막 우리 세륙.
Cứ lẹ đi.
<laughs> 어, 앉아, 가. 가, 너 필요 없어. 어디 새 끝으로 덤벼. 예. 우리는 이미 족보를 서로 적어놨기 때문에요. 어쩔 수 없어. 팔끝, 어, 팔끝, 팔끝. 자, 이제 윙 너만 와봐.
Nguyên ơi.
너 윙, 너 족보 안 잡으면 너 끝난다.
Nguyên ơi, cố lên.
Yeah, một một.
저 미쳤어, 야.
아니, 봐봐, 봐봐.
Một
아니, 봐봐. 너,
một
얘 미친 거 아니야?
À,
너 무슨 쎄, 뭔 쎄? 형 뭐 잡았어요? 형, 형 뭐 잡았어요? 형.
가보.
형 뭐, 형?
칠 가보.
형 가보예요?
응, 칠 가보.
Tan tan tan.
아니, 쟤네.
Wifi good lúc.
근데,
Bye bye.
형, 우리 여행 가지 마요. 우리 가지 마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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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니, 훌륭이 아니고 어떻게 땡이 두 번 나오냐고, 연성구청으로.
Yeah, oh yeah, yeah, hai ba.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Hai ba, yeah.
얘네 집, 지금 얘가 지금 얘네들 정신줄을 놨어요. 한국에서는 사장하고 형님이 이렇게 개고생한다는데 좋아가지고 이런 직원들 있으면 얘네들은 끝나죠. 정말 이거 설계당했거나 이거 탄당했거나. 야, 니네 정말 걸리면은 너 정말, 야, 저 오한마 갖고 와야 되겠는데, 얘네들. 나 미안한데, 나 침 뱉어도 돼, 너네? <laughs> 왜? 어? 아니, 그래도, 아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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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생각해봐, 생각해봐.
Yeah. 오빠, 쿡 삼만 đồng.
난 괜찮아. 근데 형, 야로야. 날 추워. 근데 집도 안 좋아. 밥도 천오백 원짜리 먹으면은 형 힘 없어. 젤로이 죽어.
Ông ba.
어? 형, 나 방울토마토 좀 던져도 돼요? 얘, 방울토마토 얘 입으로 다 던져버려. 야, 진짜.
Nghe thiệt, Nguyên gánh thêm.
아, 뭐 하나는 우리가 갖고 가야 되잖아요. 우리 뭐 하나는 이겨야 될 거 아니야. 뭐 할 게 없어요, 지금은 지금.
아, 또 뭐 나왔지, 이제? 남은 게 없잖아.
일단 잠깐만.
Cười.
Không được ăn hải sản còn ở ngoài đường.
자, 먹고 자고 싸고 내자.
Nguyên có, Nguyên kìa.
뭐, 뭐, 똥을 하자. 화장실 싸면 되는 거고.
Nguyên giận.
아직 뭘 그러면은, 어?
Nói lẹ lên.
Đi 언니, 감사합니다.
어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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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으면 기분, 그래도 너네들 얘 때문에 이겼어. 어? 윙이 땡, 장땡하고 일 땡을 잡는 바람에
Ê, Nguyên là cái gì? Nguyên gánh tim.
Quánh thêm.
차비?
Ừ.
오케이.
Hành binh.
아니요.
<laughs>
너 여기서 갈 때 리무진 타고 갈 거지. 리무 버스 탈 거지.
Nè.
세마이 안 타지.
Nè.
리무진 한 명이 얼마야?
이십만 동.
이십만 동?
네.
세 명이면 육십만 동이네?
네.
와, 비싸네.
네, 돈 줘요.
아, 아니? 그래서 여기서 게임하자.
<laughs> 기 맞아요?
이기면은 차비.
Chơi game.
차비.
À.
십만 있고 이십만
어.
Giờ chơi game đó.
짜리 틀려.
이기면은 차비. 우리가 돈 줄게, 육십만 동. 싸우짬예.
Nè, ok.
어.
Ô.
Bây giờ là
근데 넌, 너네, 우리가 이기면 안 줘. 너네 돈으로 가.
ok chơi luôn. Nếu mà anh thắng anh sẽ cho anh
어?
sáu trăm ngàn tiền xe.
tiền xe, mình thắng em cho sáu trăm nghìn tiền xe, còn
À.
이름 없으니 로사장 명패를 걸고 한 번 더 이기는 자가 사장.
không thắng là mình tự trả. Ok luôn, vô.
아니, 땡.
Vô. Vô đi, vô đi cho.
형, 근데, 근데 어차피 이게 제일, 제일 싼 게임인데. 아, 그래도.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어, 니가, 니가, 아니야, 니 위험해요.
Vô, một, hai, ba.
얘네 한, 얘네 세퍽이 좋아요. 형, 윙, 일단 윙은 피해요.
얘, M 없는 남자.
윙이 안 좋아.
Nè.
아까 윙이 접은 거 아니에요?
Kênh không?
아니야. 얘가 한번 돌렸어.
Kênh không?
Thôi, thôi đừng kinh, đừng kinh.
얘가 오히려 패, 탄, 탄 넣을 것 같아. 탄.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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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윙이에. 윙이에.
Để là đưa, đưa Nguyên.
얘가, 아니, 아니야, 윙이, 윙에.
Không, đưa cho Nguyên làm, đưa cho Nguyên làm. Ý là lấy cái mắt hên của em á, ảnh tê, ảnh
어, 윙에, 윙에.
Ờ, em tệ.
tê.
세뻑 있는 애들을 피해야 돼요.
Đó rồi.
응?
내가 한번 할게.
Không đùa, không đùa được đâu.
그래서 형이,
오빠.
일단.
Ồ. Hồi hộp, hồi hộp. Không lẽ hơn nữa ta? Hồi hộp, hồi hộp, rồi quá.
Ừ. Hơn nữa thì thôi.
뭐.
Làm gì đây?
아니 무슨
Nữa đâu mà khóc với sầu.
Sao?
아, 쟤네 미쳐가고 있어. 이렇게 자본이 무섭다고.
Rồi không hơn nữa
잠깐만.
Rồi hết hên rồi, tao bảy
rồi mọi người ơi.
아, 봅시다.
điểm. Này, này, này là số
Em cái nút.
봅시다.
mấy? mười đúng không?
Cái này là ba.
아, 형 망했어요?
Mẹ em buồn mẹ. <laughs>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또 하나네.
Cái này là
일이 나와야 됩니다. 일이.
Ê,
cái này
일 말고는 아직 보지는 않았는데 일이 나오면은
em một tám nha mọi người. Ừ. Một tám em có một tám.
니미럴? 니미럴? 아, 나 망통, 형, 나 망통. 너 뭐야?
안 돼, 안 돼.
À, no.
보여줘, 나.
오빠, 오빠 먼저요.
À, oppa coi trước đi.
형 뭐예요?
나?
어.
일곱,
일곱 끝, 일곱 끝, 일곱 끝.
칠, 팔.
Chị bảy.
Bảy.
어.
Ồ, Nguyên nhiêu vậy?
우리 일곱 끝.
Nguyên.
얘는 망, 망했어. 세
Mấy sao?
망했고, 너, 너 봐봐.
Là nhiêu? Oppa.
봐봐.
Mở to mắt ra.
어, 봐봐.
Sai ba ba.
Ồ.
Sai. Rồi cúi xuống, cúi xuống.
Ngồi xuống, ngồi xuống. Nè.
일, 그 나 주지. 근데, 그, 근데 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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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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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아, 가보네.
바보야.
어, 어.
그 축하합니다.
타오야. 꺼져. <laughs>
축하합니다.
Gì vậy?
축하합니다.
정말 나, 어, 내가, 어, 나 막 살기가 느껴져요.
축하합니다.
La la la.
형, 뭐, 형, 형, 내가 보기에는 형, 우리 쇠뻑이 없어요.
오늘 다 여섯 개.
다 사라졌어.
Được luôn trời.
Ờ thiệt luôn á muốn thua.
형은,
어떡하지?
Thơ thơ thơ.
어떡하지? 어떡하지?
알았어. 차비도 줄게. 차비도 주는데, 아니, 뭘 걸지? 할게. 아, 잠깐만. 잠깐만.
커피값.
아, 이제, 이제 우리가, 만약 우리 형 여행 갔어요.
Em một tám ừ một nè, tám nè.
Ừ.
일단 호텔. 우리는 여관방 결정 났고. 그리고 밥 먹는 거. 우리 밥도 못 먹어요. 밥도 우리 바무인형. 그 형, 이게 여행이 아니에요. 우리 형 개고생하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차비. 차비도 우리가 줘요. 형 봐요.
Anh đang nói là ở thì ở ngoài đường, anh thì ăn có ba chục ngàn, tiền xe phải trả luôn, này phải du lịch.
호텔비 우리가 줘요. 차비 우리가 줘요. 먹을 거 우리가 다 줘요. 근데 형, 우리는 굶어야 돼요. 이거, 이걸 왜 가요? 형, 우리가 왜 가요? 이건 아니, 아닌 거 아니에요?
그래도 삼만 원짜리 먹을 수 있잖아.
예? 뭘 먹어요?
삼만 동짜리.
아, 삼만 동짜리 그, 거기서 먹을, 형, 시내는 그 비싸가지고 삼만 동짜리 없어요. 뒤로 가야지 시내 쪽이나 있어요. 그 망, 망, 그 방국인가?
Trời ơi, hôm nay may mắn quá.
방국?
Cân tiền. Mango.
어, 망국?
Mango.
아니, 그, 반, 반, 반국?
Bánh cục.
반, 아, 방콕.
À, bánh khọt. <laughs>
그거, 그거, 그거 말고 못 먹어요. 아, 그것도 못 먹어요. 형, 그거 오만 동이에요.
Ờ.
그것도 오만 동이에요. 못 먹어요.
<laughs> Oppa, ba mươi ngàn là không có gì luôn á.
어, 삼만 동짜리 없어.
Nè.
없어요.
형, 삼만 동이 편의점 가야 돼, 편의점.
<laughs> À, 문, 문,
Oppa một ly trà đá.
어?
문, 문.
물, 아니, 물은 공짜야.
<laughs>
아, 맞아. 형, 형, 여관에는 우리 물도 안 줘요. 우리 여관은 물 없어. 늘 굶고. 호텔은 다 민피 있고.
Ờ.
형, 우리 물도 없어요.
뭐 파지를 왜 주워요, 형? 궁대리랑 파지 주자고요? 붕따오에서? 이거는 아니잖아.
Mà tụi mình không thua luôn á.
형 잠깐만.
Phải
하나만, 형 하나만 더 생각해봐요. 뭐 없을까?
Thêm kìa, thêm kìa, thêm nữa kìa.
à.
Khốn.
자, 여러분들의 의견 뭐 하나 잠깐 상상을 해봐요. 우리가 여행 갔어. 어디에 뭐가 들어가나?
Thôi, năm người mới
얘네를 먹일 수 있는 방법 하나.
Cho công bằng.
커피값? 아, 커피는 안 먹고요.
bằng ở đâu?
커피는 얘네가 알아서 사 먹어야지. 내가 왜 사줘? <laughs> 나 커피숍 안 갈 거예요.
<clears throat> Ờ, ba nữa.
뭐 없나? 아, 붕따우 가면은 그 이쁜 커피숍 있잖아.
Ừ.
아니야, 그거 얼마 안 해.
아마 몇만 동 알.
제대로. 아, 너네 어떻게 집에 올 거야? 끝나면 집에 올 또 차비 또 들어가잖아.
Nè.
그 육십만 동 또 들어가네? 어, 맞잖아.
Ờ, ờ, đúng rồi, lượt về, lượt về á, sáu trăm ngàn.
맞잖아. 올 때, 올 때 어떻게 할 거야?
Ờ. Ok.
Con. Con. Chắc.
얘 잘 봐. 얘 생각은 무조건 내가 다 사줄 걸 생각한 거예요. 이런 수악한 애들은 짓밟아 줘야 된다고. 해, 해, 해.
Ê, ok, 하자.
어, 나 이거라도 나 이제 나는 다른 걸 떠나서 조금이라도 <laughs> 난 얘들은 백 퍼센트나 이렇게 지원을 못 하겠어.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나 봉양하는 게 싫어요, 이번 연도. 어?
Cố lên.
아, 맥주값? 잠깐만. 어, 맥주값, 잠깐만, 맥주값, 맥주값 좋은 거 생겼다.
어, 맥주가
저녁에 우리 맥주 먹을 거야.
Ok.
어, 맥주 많이 먹을 거야.
Ok.
맥주를,
Trả tiền bia.
Ok.
형, 맥주 먹으면은 맥주 안주도, 안주도 필요하잖아요.
Yeah.
Thùng hai bốn lon có năm trăm mấy phải không?
내가 보기에는
한 몇십만 동 걸고
Ờ, mà mình uống hai thùng lận.
Mày điên.
아니요.
Uống hai thùng.
거의 백만 동 나올 거예요.
거의 백만 동 나와.
다섯 명이잖아요. 맥주 많이 먹죠. 그리고 닭, 닭 시켜, 치킨 시켜 같이 먹어요. 거의 백만 동 나와요.
Ồ.
여기서 지는 사람이 저녁에 맥주랑 음식 사줘.
Ừ. Một ấy là mua đồ ăn với ok.
어, 그거랑 플러스 집에 가는 차비까지.
Ừ.
집에 가는 차비.
Ok, tiền ăn với tiền vé đi về.
야, 이거면은 이거
Ủa ghê vậy?
Ok.
빅게임이요.
Ok.
이러면 최소 백육십만 동.
Chơi luôn. Chơi luôn.
형, 이번에, 이번에 무조건 이겨야 돼. 이거 없으면은 나 답 안 나와. 나 진짜 안 가.
확률이 세 명 대 두 명이니까 조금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cầu nguyện.
Gọi lên.
불리하긴 불리해 우리가.
Thiên linh linh, địa linh linh.
그냥 이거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두 명이니까 우리가 불리한 싸움이에요.
불리한 싸움이지.
그런데도 우리는 이걸 했어요.
Chia đi.
근데 여기서 치사하게 우리는 두 명이고 너네 세 명이잖아 이러면 나 너무 없어 보일 것 같아서 <laughs> 이제 말하기 늦은 것 같고요. 예? 야, 이제 한 번만 이기자.
한 번만 이기.
이거 한 번 이기면 그래도 저녁에는 형 우리 자유예요. 점심까지 우리 삼만 동 천오백 원짜리 먹고 저녁에 맥주 먹을 때 안주 다 사달라고 하면 돼요.
Đưa cho anh, đưa luôn đây.
저녁에 안주 먹을 때 족발하고 다 시킬 거야 나. 붕따우 형 한국 식당 아시죠?
Luôn quá à.
한 번 이겼지.
야, 너, 너,
Em làm vậy là vậy luôn quá à.
이 저녁에 그래 죽어봐. 한마디로 저녁 아홉 시부터는 우리 세상 돼요. 이번에 이기면요, 형. 형 이기면 우리 세상 된다고? 형 이번에 우리 세상 된다고? 자, 자 여러분 봅시다.
Này là số sáu.
봅시다.
Đéo được gì hết trơn, không được gì hết.
Ừ.
아, 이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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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야,
Một tám rồi, chết mẹ anh ơi. Mẹ anh ơi.
Em muốn không mà giờ sao?
아브라살바타. 아, 아, 저, 아, 아, 아,
Ừ, nhưng mà
Nhưng mà không có hai cặp.
잠깐만, 잠깐만.
ờ
여기에서 내 지금 아 여기서는 지금 아 지금 아 지금 방법이 하나밖에 없는데.
Không có hai cặp. Cái này một nè, cái này một với lại chín đúng không? Rồi luôn, đủ má bù luôn.
야, 이제 저 가운데로 갈라져야 되는데.
Bù luôn.
xưa lông xưa lá rồi.
야, 갈라져야 되는데, 야, 안 돼. 계속 달뜨면 죽어. 달뜨면 죽어. 갈라져, 갈라져, 갈라. 에이, 님이를.
Anh lúc kìa, mười. Mười với mấy vậy?
<laughs>
맞네.
Mười tám.
에이.
Mười tám là có tám.
자, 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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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땀이야, 땀.
À, 오빠.
Tám.
나 땀. 아니, 너네 먼저 봐. 형 마지막 거.
누구, 누구, 누구?
너 뭐 봐, 봐.
Đấy là em cao nhất vậy.
어, 봐.
Ờ.
Em cao chân nút.
어?
Thì đưa đi.
Ai da?
<laughs> 어, 아프겠다. 어? 어, 가보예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얘도 가보야. 형 가보보다 낮아요, 높아요?
어떡해. vô, vô, vô. Một, hai.
Hai ba.
À, bao nhiêu?
형,
Chín với bảy hay chín với năm vậy?
건.
형,
Bốn điểm một, hai, ba. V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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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đi, ba đi.
형.
Ủa?
방, 방송 끝내요.
Hai, một, hai, ba.
우리, 우리 방, 형, 우리 방송 끝내고
Nói anh không giận hả?
내가 보기에 형, 우리 이번 연도에는 운이 아예 없어요. 떼복도 없고요. 뭘 하려 하던 하면 안 돼요.
Yeah. Yeah.
형, 여행이 그 무슨 이유, 형, 이런 식의 뭔 여행이에요? 예?
Khó đến vậy sao?
아유, 아유,
아이고.
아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복남님이, 복남님, 붕따우 가지 말고 호치민에 계셔요. 좋은 말씀이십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흉, 흉흉한 시국에 어딜 놀러 간다는 것. 야, 이제 우리 복이 없어요, 형.
그러게. 다 깨지냐.
근데 어떻게 한 번을 못 잡아요?
아이고. Trời ơi, bia.
Cái đầu của anh kìa.
아니, 첫 판하고 두 판에 얘네 땡만 안 잡으면은 우리가 이긴 거였다고.
아버지하고 두 번 줘먹거든.
형, 그런데 형, 결론적으로 <laughs> 괜히 게임해가지고 그냥 여관만 자더라도 우리 밥은 먹을 수 있었는데 괜히 우리 밥도 못 먹고 우리 저녁도 사줘야 되고 그리고 또 뭐야 술, 술값도 우리가 다 줘야 되고.
새는요, 오라 그래. 따라다니. 새는 따라다니면 못 죽겠지.
Bây giờ là anh trả toàn bộ luôn không có giống gì.
정말 도박이 초과상관 다 태웠네. 예, 다 털렸고요. 예.
Ê, giờ mình nói gọi ba xanh.
섰다가 초보가 잘해.
Tội nghiệp quá.
예, 재밌습니까? 예, 재밌어요?
Ấy là.
예, 철사장님, 아, 재밌죠? 예. 예, 보는 사람들 참 재미질 거예요. 예, 아유, 재밌다, 재밌다.